Day one. Please.
제발, 부디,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
Importance.
중요성.
Happen.
발생하다, 우연히 무엇하다.
Prefer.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While.
무엇하는 동안 무엇에 반하여, 짧은 시간.
Part.
부분, 역할.
Agree.
동의하다, 합의하다.
Culture.
문화.
Sign.
표지판, 신호, 서명하다.
Excuse. Excuse.
용서하다, 변명하다, 변명, 핑계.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Bring.
가져오다.
Such.
그러한, 너무나 무엇한.
Amazed.
논란.
Seem.
무엇해 보이다, 무엇인 것 같다.
True.
사실인, 진짜의, 진정한.
Inform.
알리다, 통지하다.
Popular.
인기 있는, 대중의.
Follow.
따르다, 뒤쫓다.
Share.
공유하다, 함께 쓰다, 목.
Without.
무엇 없이.
Actually.
실은, 실제로.
Activity.
활동.
Guess.
추측하다, 알아맞히다, 추측.
Matter.
문제, 일, 물질, 중요하다.
Invent.
발명하다.
Possible.
가능한.
Volunteer.
자원봉사하다, 자원봉사자, 지원자.
Report.
보고하다, 보도하다, 보고서, 보도.
Afraid.
유감인, 두려워하는.